그 바쁘신데도 이렇게 그 바쁘신데도 와주신 하객 여러분, 그리고 친지분들, 그리고 친지, 친구분들 모두 이렇게 오셔서 감사드립니다. 바쁘신 일정에도 이렇게 와주신 하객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그리고 또 그 갑자기 그 전성기 군이 저는 작은 아버지인데 갑자기 덕담을 한마디 해달라고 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래서 그 교훈이 되는 일화를 한마디 하고 이 자리에서 내려갈까 합니다. 그 어느 여인이 혼기가 다 되었는데 양가 부모님의 그 성화에 못 이겨서 억지로 결혼을 했습니다. 억지로 결혼을 했는데 남편과는 사이가 좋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 와중에 아들이 하나 생겼습니다. 이 아들은 어머니가 자기 생명이자 자기가 살아나갈 유일한 희망이었어요. 이 아들한테 평생을 올인하면서 살고 있었는데 어느덧 애가는 고등학생이 됐습니다. 고등학생이 됐는데 고등학교 다니는 어느 날 아들은 학교에 등교를 했는데 갑자기 어머니한테 전화가 왔어요. 그 전화는 아들의 친구 전화로 어머니한테 전화를 했어요. 어머니, 제가 전화기를 집에 놓고 왔는데 학교에 갖다 주실 수 있으세요? 그랬더니 어머니는 그러마, 그래 내가 갖다 주마. 그래서 아들 방으로 갔습니다. 아들 방으로 갔는데 전화기를 아무리 찾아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니는 아들 전화로 전화를 했습니다. 근데 어디서 뱃소리가 나긴 나잖아요. 그래서 뱃소리 나는 걸 찾아보니까 이불 속에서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불 속에서 얼른 들어가서 전화기를 찾아서 화면을 보니까 거기에는 닉네임이 있잖아요. 그래서 사랑하는 우리 엄마, 아니면 세상에서 제일 좋은 엄마, 이럴 줄 알았는데 거기에는 뭐라고 써있을까요? 전성이 뭐라고 써있을까요? 엄마. 이랬으면 좋았는데 거기에는 왕짜증 이렇게 써있더래요. 어머니는 십칠 년간을 애지중지해서 자기 평생을, 아니 평생이 아니고 십칠 년간을 올인하면서 살았는데 어머니는 그 화면을 보고 그 자리에서 주저앉고 말았어요. 얼마나 기가 막히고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한참을 울다가 어머니는 마음을 추스려서 절로 들어갔습니다. 절로 머리 깎고 들어간 건 아니고 참선하기 위해서 갔어요. 그래서 스님한테 그동안에 자초지종인 얘기를 했어요. 아들과 있는 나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아들을 위해서 살았는데 아들은 나를 이렇게 생각하니까 쟤는 살맛이 없습니다. 스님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스님은 이렇게 어머니한테 얘기했어요. 삼 일만, 그러니까 삼 박 사 일만 절에서 기도를 하면 그 다음날 내가 그 비법을 가르쳐주마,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틀 밤을 하루 이틀 밤을 꼬박 뜬 눈으로 샜어요. 아들에 대한 배신감, 또 살고 싶은 의욕도 없고 이제까지 자기가 십칠 년간을 한 아들에 대한 모든 배신감이 눈앞에 오니까 이건 화가 나고 또 짜증도 나고 모든 것을 몸을 추스릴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삼 일째 되는 날, 아, 내일이면 내가 절을 내려가면서 무슨 마음을 위안을 얻고 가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뜬 눈으로 하다가 삼 일째 되는 날 이제 너무 지쳐가지고 비몽사몽간에 깜빡 졸면서 비몽사몽간에 아들하고 이제까지 있었던 것이 주마등처럼 쫙 흘러가는 거예요. 아들 피곤해서 아침에 일어나면 야 일어나 빨리 일어나 빨리 학교 가야지. 엄마 나 오 분만 더 잘게요. 보통 그러잖아요. 한참 잠잘 나이니까. 억지로 억지로 깨워서 학교 보내고 또 학, 학교에서 집에 와보면 야 태권도장 가야지, 영어학원 가야지, 수학학원 가야지. 그러다 보면 애는 열두 시 넘어서 와요. 그러면 그 다음날 또 아침에 일어나면 또 일어나기 싫은 걸 억지로 억지로 깨워서 이 생활이 계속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머니는 갑자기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아, 내가 아들 입장이라도 짜증나겠구나. 내가 조금만 더 아들을 배려를 했으면 이런 것이 없었을 텐데. 그래서 삼 일 밤은, 삼 일째 되는 날은 이제 아들이 안쓰러워서 이제 잠을 못 자고 사 일째 되는 날 아침에 스님한테 인사를 하고 뒤돌아서는데 스님께서는 그 이제 그 절에서는 여자분을 보살님이라고 하거든요. 보살님 답 찾으셨죠? 그 말을 뒤로 한 채 내려왔어요. 내려와가지고 이제 내려오면서 막 어머니는 마음이 아주 홀가분했던 거예요. 이거 일화는 상대방을 조금만 더 이해하고 또 아들이, 아들을 너무 아들이라는 것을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너무 혹사를 시킨 거고 아들도 엄마가 왜 저런 말을 했는지 그걸 좀 이해를 했으면 하는 그 일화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것은 어느 스님이 저한테 직접 해주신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역지사지로 나만 생각하지 말고 상대방을 생각을 해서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다는 그 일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꼭 여기 계신 그 애들 키우는 분, 또 앞으로도 학생이 될 그 학부모들한테 좀 교훈이 됐으면 하는 일화가 있어서 이렇게 소개를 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저 전성기 군과 김미연 양의 결혼을 축하드리고 모든 하객분들, 여기 찾아주신 모든 분들, 올해는 황금 돼지라는데 원래 돼지는 돈이나 부자를 상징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오신 모든 분들 대박나시고 앞으로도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우리 아버님 자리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